공부, 공부도 중요하죠. 근데 저는 솔직히 실기로 뚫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.
어.
그치, 뚫은 실기 뚫은 사람이지.
아, 실기로 뚫었어요. 진짜. 저보다 공부 못합니다.
기적을 보여줬죠. 맞아. 진짜 너는 로또야.
너는 기적이야.
너 같은 애를 보고 로또라 그러는 거야.
맞아.
너는 복권 긁는 거야, 더 큰 로또야.
이렇게 얼굴 보여주면 같지 않아요?
아, 이거 공- 영영과생들은 공부 안 한다, 이거 진짜 좀 짜증나요. 물론 전 공부를 못해요. <laughs> 근데 공부를 함으로써 이게 판이 달라.
뭐야.
이게 진짜 무기가 달라져.
맞아. 시험 잘 봤는데 성적 때문에 쫓겨나면은 진짜.
근데 여기 중엔 공부 잘하는 사람이 없고.
넌 아니야. 너 나랑 비슷해.
야, 팔 등급은 조용히 해.
팔 등급은 아니다.
오, 팔 등급이.
야, 최소 육은 나와.
난 사야.
못 나와도 육 나와.
난 사야.
야, 사나 오나 육이나 거기서 거기야. 팔십팔 번, 칠십팔 번.
야, 사, 오, 육이 같으면 이게 어떻게 붙어 이게.
야, 야, 봐봐. 구 등급이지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사, 오, 육이 똑같은 거야.
팔 등급이면 하위권, 왜 사 등급이면 중위권이야.
야, 육 등급이라니까. 씨.
근데 얘는 구 등급 아니야?
맞아.
니네 공부 잘한다.
우린 잘해. 우린 잘해. 아, 육 등급 정도 나왔지. 구 등급이 말이냐.
넌 진짜 찌끄레기다. 니네 공부 잘한다.
정시 제발 정시 공부하세요.
자, 진짜 정시!
공부하십시오.
인정! 인정!
공부 못하면 쓸 수 있는 대학이 달라집니다. 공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, 공부.
화이팅!